형님, 유튜브 대체 플랫폼 아직 없나요? 네가 지금 뭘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제가 오늘 점심에 저기 뭐야 곰탕을 먹고 왔어요. 곰탕이 만 천 원이었습니다. 고기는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제 아내는 육개장 칼국수를 먹었습니다. 역시 만 천 원이었습니다. 비쌉니다. 하지만 징징대지 않습니다. 징징댈 바에 집에서 해먹으면 되죠. 제가 넌지시 아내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썽구야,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밥, 밥 한 끼 먹으려면 만 원이 넘는구나. 우리 둘이 먹으면 이만 원이 넘네. 우리도 슬슬 집에서 밥을 해 먹을까? 너가 집에서 요리를 좀 해볼래?
오빠, 우리 처음 만났던 때 기억나?
어, 어, 얼추 나지?
우리 만나고 얼마 안 있어서 오빠 아킬레스건 끊어지고 수술비 없어서 처 울고 있을 때 오빠 수술비 내주고 밥 사주고 내 집에 들어와서 자라고 해준 거 기억나?
나지.
그렇구나.
그냥 배달 시켜 먹자. 음.
같이 먹어주는 것도 고맙네 크크.
아, 만규 구십이라. 어, 고맙다. 그래, 같이 먹어주는 게 어디냐. 아, 그리고 제 와이프는 밥 안 먹고 들어왔냐고 뭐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어, 그래도 반대로 얘기하긴 해요. 제 와이프는. 왜 밖에서 밥 먹고 오냐고, 자기랑 먹어야지. 어, 그건 고맙죠. 매번 처먹고 다니. 뭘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랑 먹는 게 중요하다. 내가 너네한테 물어볼게. 그럼 너네는 어, 굉장히 미녀하고 김밥 천국에서 김밥을 먹을래? 김밥도 두 줄밖에 못 먹는다. 아니면 김밥 한 줄에 라면 하나? 어, 오천 원 안으로 끊어라. 아, 요즘에 오천 원 안 되려나 그러면? 어, 육천 원 안으로 끊어라. 아니면 좀 예쁘지 않은 분하고 고급 레스토랑에 갈래? 카리나랑 편의점 육개장. 카리나까진 가지 말자. 카리나까지 가버리면은 이 새끼들 흙도 먹어. 카리나까지 가면은 어, 진짜 청사리 먹는 애도 나와버려. 어. 카리나까지는 가지 말고 그냥 예쁜 분 정도로 하자.
똥도 먹을 듯. 야, 이 새끼 안 싸셔. 이 새끼가 이씨. 너넨 어떡할 거야? 김천 갈 거야? 아니면은 저기 레스토랑 갈 거야?
카리나랑 청리 벌써부터 친구이네.
하나구루야. <laughs> 일단 저 욕실을 들어가가지고 어, 바디워시라도 한 세 펌프 먹. 정신 좀 차려야겠다 넌 새끼야. 넌 내일 버블똥 좀 싸야겠다 한번. 버블 버블. 바디워시 세 펌프 하고 와라. 그 제가 그 최근에 그 조사받는데 변호사님하고 동행을 하고 이제 변호사님 고생 많이 하시니까 내가 좀 대접을 해드린다고 해서 그 좀 어디 맛집을 가서 코스를 먹었어요. 셰프 코스를. 오마카세라고 하죠. 초밥집이었는데 오마카세가 들어가니까 초밥이 조금 나오고 다른 음식이 굉장히 많이 더 나오더라고. 근데 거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우니하고 <laughs> 캐비어하고 어, 푸아그라가 나오는 거야. 그 그것도 나왔어요. 그 존내 비싼 버섯 뭐지 그거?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나왔어. 어, 트러플, 우니, 캐비어, 트러플, 푸아그라 요게 다 나온 거야. 일단 다 처음 먹어보거든. 아, 다 처음은 아니고 우니 캐비어는 저번에 한번 영상 찍는다고 먹어보고 푸아그라도 처음 먹어보고 저 뭐 무슨 버섯? 그 버섯도 처음 먹어보고 그래가지고 먹으면서 아 이게 또 인생에 또 이런 행복이 또 있구나 하면서 이제 먹었지. 아, 송로 말고 트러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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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아니야? 트러플 버섯이잖아. 맛은 어땠어요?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서 내가 변호사님한테도 이 얘기를 했는데 그 우니 캐비어까진 그렇다 치고 푸아그라하고 그 트러플을 먹는데 걱정이 되는 거야. 나는 지금 라면이 너무 맛있어. 치킨이 너무 맛있어. 김밥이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이거 가성비 개십오진호 이러면서 먹어. 근데 내가 만약에 내가 여태까지 못생긴 여자랑만 연애를 했었는데 갑자기 운 좋게 예쁜 여자랑 단기간 연애를 한 이후에 갑자기 눈이 높아져서 더 이상 내가 원래 만날 수 있는 수준의 여자를 봐도 설레지 않으면 어떨까 이런 걱정을 하는 것처럼
우니 캐비어 이거 성공이 맞고 짜인교. 아 갑자기 떠오르는 네익 네익 끄익 끄익.
어, 에이치아이더블유 고맙다. 그런 것처럼 내가 만약에 여기서 후아그라하고 그 트러플을 처먹고 혀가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더 이상 라면이 맛없으면 어떡하지? 더 이상 김밥이 맛없으면 어떡하지? 치킨이 맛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면서 후아그라를 입에 넣었어. 아, 그 지방간 혀에서 살살 녹네. 아, 셰프야, 신라면 좀 끓여와라. <laughs> <laughs> 아씨, 그냥 그래. 아니, 맛이 없는 게 아니고, 아, 왜 먹는지는 알겠어. 내가 처음 먹어본 맛이야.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맛인데 왜 먹는지는 알겠어. 무슨 어 뭐 간이라는데 버터 같아. 꼭 막 입에서 막 녹아. 녹아서 막 그 특유의 향하고 고소한 맛이 막 돌아. 아, 아 이게 후아그라구나. 오마카세라 그랬지. 셰프야, 신라면 좀 끓여와라. 나 찬밥에 라면 하나만. 이경영 아저씨가 도박판으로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도 매일 점심마다 찬밥에 라면 하나를 처먹는 이유가 뭐냐? 결국 라면 치킨 못 이긴다 이거야. 그래서 그 트러플인지 뭐 나발인지 뭐 그것도 이제 먹어보고, 향이 근데 정말 특이하더라. 트러플을 내가 트러플 과자를 먹어봤어. 뭔지 알지? 트러플을 무슨 넣었다는 감자칩이 우리나라에 있어요. 트러플이 무려 영 점 영영영일이 퍼센트 들어간 그걸 먹고, 아, 이게 트러플 향이구나 하면서 먹었단 말이야. 실제 트러플 냄, 냄새 맡아보면 좀 다릅니다. 예. 실제 트러플 향 맡아보면 어, 이거 뭐야? 이거 무슨 향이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그걸 먹어보잖아요? 아, 이건 향수로 쓸까? 어. 어, 향은 오죠. 어. 그 셰프 아저씨가 와가지고 무슨 이상한 대패 같은 게 있어요. 대패 같은 거에다가 트러플을 이렇게 슥슥 갈아. 그러면 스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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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뭐 뭐라 했더라? 뭐, 뭐 바다 트러플, 아, 겨울 트러플, 여름 트러플 뭐 이런 게 있대. 뭐 설명을 해주시는데 다 까먹었어. 향이 뒤져. 어, 막, 뭐, 막상 먹으면은 어, 이 새끼는 향만 뒤져. 뭔지는 잘 모르겠어. 향은 뒤지긴 해. 어쨌든. 음. 그래서 다행히 그 꽤 비싼 코스였거든. 어, 꽤, 꽤 비싼 코스였어. 먹고 나서 다행히, 아니, 접대니까 먹은 거지. 아, 정말 다행이다. 그리고 그날 집에 가서 어, 교촌 레드콤보를 시켜 먹습니다. 먹으면서 생각했지. 오마카세 후! 그러니까 이게 어, 다행이야. 혓바닥이 싸구려여가지고. 나한테 최고의 극락이 탕수육하고 치킨이야. 근데 나보다 더 위대한 새끼가 내 친구 중에 한 명 있었거든. 그 친구가 이제 집에서 조그만하게 회사를 운영하셔가지고 집이 좀 여유가 있었어요. 아파트도 좋은 데 살았고 아파트도 두 채 있었고, 그 친구 뭐 옷이나 이런 거 보면 옷을 잘 입거나 뭐 이런 건 아닌데 항상 좋은 브랜드 뭐 폴로 뭐 이런 거 입고 다니고 막 이랬었는데, 항상 뭐 최신 게임기 뭐 이런 거 항상 입고 촌지도 주고, 어, 실, 실화입니다. 어, 실제로 촌지도 많이 주고 선생들한테.
아무튼 뭐 그랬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진짜 말도 안 될 정도의 싸구려 혀를 가졌어요. 뭐가 제일 맛있냐 이러면은 뭐 빅파이 뭐 이런 거 얘기할 정도로, 아 진짜 리얼로. 심지어 그, 아, 몽쉘통통, 몽쉘통통 좋아했다. 몽쉘통통하고 빅파이, 초코파이는 안 좋아하고 오이에스도 안 좋아하고. 그러니까 이 새끼가 어느 정도였냐면 나중에 성인이 돼서 내가 트레이너가 되고 나서 친구들보다 좀 더 빨리 돈을 벌었을 거 아니야. 친구들은 대학교 다니니까. 나는 스물네 살 때부터 돈을 좀 벌었으니까. 그래서 친구들이 놀러 오면은 제가 그때 김천에서, 김밥 천국 말고 경북 김천에서 트레이너 일을 하고 있을 텐데 친구들이 한 두세 명이 놀러 왔어요. 그래서 내가 뭐 멀리서 왔으니까 대접을 해주려고 그 맛집을 수소문을 하고 제일 맛있다는 집에 데리고 가가지고 중국집에 데려가서 돈도 없으면서 탕수육도 시켜주고 저기 짜장면 짬뽕 막 이런 것도 시켜주고 막 했단 말이야. 그 집이 근데 내가 먹어봤는데 탕수육이 진짜 맛있는 거야. 일단 배달시켜 먹는 거랑 가서 먹는 거랑 좀 차이가 있기도 하고 되게 잘하는 집이라서 와 진짜 맛있다 이러는 거야. 근데 그 새끼가 갑자기 아이씨 분식집 탕수육보다 맛없네 이러는 거야. 근데 그걸 나도 그 친구랑 같이 먹어봤어. 그 친구가 그때 조선대였나? 거기를 다녀서 그 광주에 조선대 앞에 무슨 유명한 분식집이 있었는데 거기 탕수육이 삼천 원인가 그랬어. 이천오백 원인가 삼천 원인가 그랬거든. 많이 주진 않아요. 예. 그래서 거기서 탕수육을 먹으면은 이거는 음, 고기가 실처럼 들어있어요. 실처럼 들어있는 게 어디야. 어. 그것도 안 넣어주는 데가 많은데. 고기가 거의 실처럼 들어있는데 어, 그 사실상 그냥 그 껍데기 먹는 거야. 그 바삭바삭한 그 밀가루 먹으려고 먹는 거야. 그걸 나도 이제 거기 걔, 걔 놀러 가서 먹었어. 뭔지 알아. 근데 난 단백질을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지금 내가 사준 이 고가의 탕수육, 고기가 야무지게 들어있는 이게 훨씬 좋은 거잖아. 근데 그 새끼가 그게 막 맛있다 막 이러는 거야. 그게 더 맛있다 이러는 거야. 사주는 입장에서 기분이 좀 나쁘잖아. 예의가 아니기도 하고 기분도 좀 나쁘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 새끼가 지금 내가 좀 돈을 벌고 밥을 사주고 이러니까 약간 자격지심 느끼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그때 자격지심이라는 단어를 모르긴 했습니다. 무식해가지고. 어쨌든 근데 걔가 한 거의 일주일 가까이 이제 놀다가 갔는데 어, 이미 친한 친구였지만 한 오 일 정도 같이 다니면서 느꼈어. 아씨, 이 새끼는 진짜 삼천 원 이하의 음식이 최고인 새끼다. 이거는 허세가 아니다. 어, 내가 사준 이만 원짜리 탕수육이 진짜 맛이 없게 느낀 거다, 이 새끼는. 이 새끼는 뭐 커피를 사줘도 자판기 이백 원짜리가 제일 맛있어. 그거만 처먹어. 내가 카페 가자 그러면 자판기 커피를 차라리 열 잔을 먹지.
탕수육을 사줘도 어디 분식집에서 삼천 원씩 하는 거 그거 막 그걸 먹어. 떡볶이를 먹어도 그때 이제 막 브랜드 떡볶이 이런 게 있었나? 아무튼 뭐 떡볶이도 좀 비싼 게 있잖아요. 떡볶이를 먹어도 이 새끼는 꼭 어디 초등학교 앞에 가가지고 종이컵에다 처먹어. 떡볶이 천 원짜리 오백 원짜리를. 그게 실제로 맛있대. 그래서 내가 이 오 일 동안 걔랑 다니면서 아, 이 새끼는 찐이구나. 그래서 걔가 뭐 조금 있다 또 놀러 왔어요. 당연히. 그땐 제가 이제 돈을 좀 더 벌게 됐죠. 트레이너는 하면 할수록 돈이 늘어나니까 월급이. 좀 나중에 또 놀러 왔어. 걔는 그래서 그 김천에 있을 때도 한 번 더 놀러 오고 나중에 제가 구미에 있을 때도 놀러 오고 막 칠곡에 있을 때도 놀러 오고 막 이랬는데 올 때마다 싸구려만 대접을 해줬어. 음, 우리 동네에서 제일 싼 거. 제일 싼데 안 망하는 집. 보통 초등학교 앞에 많이 있죠. 이 새끼는 거의 먹고 거의 느낌이 실제로 그랬다는 건 아닌데 거의 느낌이 여기 셰프 잠깐 오시라 그래. 아, 이건 내가 이 음식에 대해서 셰프님을 칭찬해드리지 않고는 못 배기겠어. 셰프님 오시라 그래. 아, 브라비야. 아, 셰프님, 아, 정말 최고의 만찬이었습니다. 거의 이런 수준이야, 이 새끼는. 라면도 진라면만 처먹고. 근데 집이 부자야. 아니, 라면만 해도 그래. 친구가 놀러와. 그럼 나는 원래 평소에 삼양라면이나 진라면 이런 거 먹어. 근데 친구가 놀러 오면, 올란, 놀러 온다고 하면 편의점에서 라면을 다섯 봉 사 가더라도 아, 그래. 내가 적어도 무파마 정도는 사자. 적어도 아, 인심 써서 신라면 블랙 사자. 요런 정도 느낌은 갖잖아. 우리가 돈이 없어도. 친구가 먼 데서 놀러 온다는데 아, 차 타고 두 시간 오는 거야. 그럼 내가 비싼 건 못 사줘도 신라면 블랙 정도는 끓여주자. 계란도 넣어서 이런 생각은 하잖아. 근데 그 새끼는 그냥 진라면 맞아. 그 새끼는 그냥 진라면 끓여주면 최고야. 어, 무파마 끓여주면 뭔 라면이냐고 물어봐. 무파마 나라 그러면 다음부터 이런 것 좀 먹지 말라 그래. 파냄새가 난다고. 아니 씨, 인간적 아니 정상적인 새끼면 라면을 먹는데 파냄새가 나면 오, 파냄새 난다 이거. 오, 씨, 맛있다. 이게 정상이잖아. 근데 이 새끼는 먹더니 아우 왜 라면에서 파냄새가 나니. 남들은 씨 돈이 없어서 못 넣는 거 파냄새 나면 좋은 거지. 그 새끼는 무조건 엠에스지 냄새만 나야 돼. 하... 아무튼 뭐 그랬던 친구가 있어요. 아, 또 옛날 생각난다. 잘 살고 있겠지 뭐. 집도 잘 살고 하는데. 어, 걔는 그냥 진짜 조미료 맛을 좋아해. 음.
마음이 섭섭하시긴 했겠네요. 애써 대접했는데. 아, 그 뒤로는 뭐 돈 굳어서 좋았죠. 그래서 그, 그 구미에 한번 놀러 왔을 때도 내가 기억하는 게 무슨 그 조, 조개탕? 뭐 그게 옛날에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아시죠? 그 테이블이 가운데가 이렇게 패여 있어. 네모나게. 네모나게 패여 있어. 그럼 거기 그 오뎅 끓이는 데처럼 은색으로 크게 돼 있어. 어, 그러면 거기에다가 막 조개 이빠이 넣고 막 어묵 넣고 막 게 넣고 막 이빠이 때려 넣어. 그럼 막 펄펄펄펄 끓으면 거기서 이제 막 술도 먹고 막 이렇게 하는데 한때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뭔 탕이요는 새끼야 이씨. 뭔 탕이요가 뭐냐 임마. 여기서까지 그게 긁힌다고? 이 정도면 너 성도착증이야. 이 정도면. 너 안방 가가지고 이 새끼야 엄마한테 물어봐. 내가 보는 어, 흑자라는 사람이 아, 무슨 탕이 맛있다 그랬는데 무슨 탕이지 까먹었어. 엄마 무슨 탕이야? 물어봐 엄마한테. 엄마가 이러실 거야. 아무튼 씨 어디까지겠냐. 어, 그 조개탕을 먹으러 갔어. 전복탕은 개 <laughs> 전복탕은 비싸서 안 돼. 어. 아무튼 친구랑 <laughs> 조개탕을 먹으러 갔어. 어. 아, <laughs> 친구한테 이제 그게 유행이어가지고 어, 우리 체육관 일 층에 그게 생긴 거야. 내 체육관이 삼 층이었는데 뭘 왜 웃긴 임마. 그냥 웃, 웃긴 생각 나서 웃겼어. 그 친구 얼굴이 웃기게 생겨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그 조개탕을 먹으러 갔는데 다른 친구 놀러 왔을 때는 어, 실제로 막 전복이랑 그 비싼 거 있지. 그 뭐 가리비냐 그 뭐냐 비싼 거 그 막 추가해가지고 시켜주고. 음. 그 새끼 왔을 때는 그 존나 질긴 조개 있어. 맛도 없는 거 기본으로 나오는 거. 그, 조, 그 조개만 시켜서 어, 두 명이서 그냥 이 인분만 먹은 다음에 이 인분 먹고 나서 그 칼국수 면 추가만 존나 추가해줬거든. 좋아 뒤져. 그 일 인분에 이천 원밖에 안 하는 거. 아, 밥 투정을 안 하겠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것까지는 너무 개인 프라이버시인데 조금 그런가? 근데 뭐 누군지도 모르니까 워낙 옛날 일이고 거의 뭐 이십오 년 전 얘기네요. 그 친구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인데 중학교 때 이제 이야기인데 그 친구가 그럼 반찬, 반찬 투정 같은 걸 안 할 것 같잖아요. 아, 해요. 왜냐하면 그 친구 집 밥이 거의 못 먹는 수준이에요.
아, 근데 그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 어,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우리 모두, 그러니까 치-, 친한 친구들이 몇 명 있었는데 우리 모두 다 그 친구한테 얘기를 했고, 그 친구도 그래서 집에서 밥을 잘 안 먹고 <laughs> 아니 진짜 잘 못 먹어. 그러니까 그 친구 집에서 밥을 먹은 적도 한두 번밖에 없긴 한데 아주 많이 놀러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친구는 우리 집에서 밥을 수백 번 먹었습니다. 어, 천 번 넘을지도 몰라요. 그 정도로 많이 먹었고, 저는 그 친구 집을 역시 되게 많이 놀러 갔지만 밥을 한두 번밖에 안 먹어봤긴 한데, 애초에 그 밥 있잖아요. 맨 밥 자체가 정상적으로 나온 적이 없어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밥을 지으셨을까? 이런 의구심이 드는 그런 밥이 가끔 있잖아요. 죽을 원했던 걸까? 이게 파스타처럼 중간에 씹히는 맛을 원했던 걸까? 이 쌀을 서리켜서? 일단 그런 밥이 기본으로 나옵니다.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부잣집 가면 가끔 그런 일이 있어요. 오히려 뭐 가난한 친구 집에 놀러 갔어. 우리 집도 마찬가지고. 저희 어머니는 음식을 잘하셨거든요. 가난, 가난한 집 친구 집을 갔어. 근데 뭐 반찬이 좀 조촐해. 뭐 그 되게 뭐 평범한 콩자반, 평범한 콩나물 무침, 뭐 평범한 저, 저 오징어채 그 뭐냐 그 진미채 이런 게 다 있어. 메인 반찬도 없어. 그래서 별 생각 없이 한술 떴어. 기가 막혀. 어, 평범한 멸치볶음인데 기가 막혀. 계란 후라이도 뭔가 더 맛있어. 그런 집 가면. 그런 느낌이 드는 집들이 있어요. 근데 반면 부잣집 가면 굉장히 진수성찬이 나오는 경우가 물론 많이 있는데, 간혹 부잣집에 놀러 갔을 때 어머님의 음식 실력에 너무 놀라는 때가 있어. 이게 가능한가? 우리 중학교 때는 수련회를 갔었거든요. 수련회에 가서 우리가 밥을 해 먹어도 이런 맛은 안 났어. 어, 뭐 행님은 머머리 정확하게 알고 있구만. 대신 그 친구 집에 가면 좋은 게 뭐가 있었냐? 몽쉘 통통 빅파이 무한제공. 그 몇몇 비싼 과자들이 있어요. 그 샤브레인가 그것도 있고, 그, 그 집 가면은 그런 좀 고가의 과자들이 무한제공이었어요. 초코하임 무제한 미쳤네. <laughs> 일단 그 친구 집에 가면 게임기가 있고, 어. 그 다음에 과자 무한제공. 그러니까 이제 누구도 불만을 갖지 않았죠. 어차피 밥은 거의 안 해주시니까. 친구 어머님 예뻤어? 아, 근데 무서워가지고 뭐 그런 판단을 내릴 수가 없었어요. 그 어머니가 굉장히 무서웠어요. 왜냐면 우리가 가기만 하면 왜 친구 데리고 왔냐고 뭐라고 하셔가지고. 아, 당연하죠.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당연하죠. 아, 집에서 러닝머신 타고 뭐 팩도 하고 좀 편안한 차림으로 좀 자기 관리하고 싶으신데 어디 산짐승 같이 생긴 친구 새끼들 서너 명 데리고 와가지고 거실 차지하고 게임기 하고 있으면 싫지 당연히.
지금은 이해하지. 근데 그때는 좀 무서웠어. 우리 가기만 하면 맨날 왜 데려왔냐고 뭐라 해가지고. 근데 우리 집은 좀 가난하긴 했지만 우리 집엔 친구들 오면은 우리 어머니는 항상 반겨주셨거든. 어, 친구들 왔냐 이러면서. 어, 제가 좀 항상 집에만 있고 이러다 보니까 친구들하고 놀면 엄마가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집에 친구 데려오면 되게 좋아하고, 어, 없는 형편에 뭐 그래도 밥 해주고 하면은 스팸이라도 좀 구워서 주고 라면도 끓일 때 계란 항상 꼭 넣어주고 이랬어요. 음. 아무튼 어렸을 때는 엄마의 좀 그런 고마움을 좀 몰랐죠. 음. 엄마, 내가 유튜브 수익 정지 풀리면 효도할게.
엄마, 내가 유튜브 수익 정지 풀리면 효도할게.
그래서 안 그래도 최근에 이제 어머니, 저희 어머니가 이제 태어나서 여행을 한 번도 안 가보셨거든요. 그래서 뭐 연애할 때 뭐 그런 여행은 뭐 가봤겠지만 뭐 뭔지 알잖아요. 어머님들 여행 다니는 거. 그래서 최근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제 제주도 여행을 한번 보내드릴까 마음을 먹었거든요. 어. 유튜브 수익 정지로 무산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유튜브 수익 정지의 최대 피해자는 우리 엄마예요. 엄마, 내가 수익 정지 풀리면 효도할게. 흑구 그만해. 혼난다 너 진짜.